여러분, 제가 뭐가 하나 크게 바뀐 게 있는데요. 짜라란! 이렇게 제 인생 처음 눈썹 문신을 해보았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자연스럽지 않아요? 이렇게 결결 살아있는 게. 어제 진짜 즉흥적으로 갔다 왔어요. 남자친구가 갑자기 자기 셀카를 보더니 눈썹이 별로 없는 것 같다고 눈썹 문신을 한번 해볼까? 라고 해서 나도 그러면은 한번 해볼까? 그렇게 해가지고 같이 가서 하고 왔거든요. 근데 정말 이렇게 양쪽 대칭으로 눈썹이 이미 완성되어 있으니까 메이크업 하는 시간도 확 줄었고 지금은 아직 어색하긴 한데 어, 벌써부터 삶의 질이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laughs> 오늘도 나가기 전에 저의 데일리룩을 후딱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위에 입어놓은 거는 가디건. 하, 이거 되게 터치감도 엄청 부드럽고 그리고 이렇게 소매에 있는 좀 갈라진 이런 슬릿 디테일 있죠. 이런 것도 예쁘고 그리고 특히 넥라인을 이거를 뭐 잠궈서 좀 단정하게 입는 것도 괜찮고 이거 하나만 풀러가지고 독특한 모양새를 낼 수도 있는 이런 아이템인데 거기에다가 이렇게 그냥 일자가 아니라 대각선 방향으로 쭉 내려가는 이런 단추 라인이 특징인 가디건이에요. 이렇게 소매에 있는 이 갈라진 부분처럼 이 밑단도 좀 갈라서 입는 게 정말 예쁜 아이템인데 이 아래에다가 꼭 뭐 이렇게 제가 입고 있는 스커트가 아니라 청바지를 입어도 너무너무 너무 너무 예쁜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아래에는 이런 나염 패턴의 미니스커트를 입어봤는데 제가 위에 입고 있는 이 그레이 컬러가 섞여 있어서 조금 더 잘 어울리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죠. 어머, 지금 보니까 제 손톱이랑도 좀 어울리지 않아요? 이렇게 하늘 색깔. 헉! 색깔 똑같네. <laughs> 은근히 깔맞춤을 해본 스타일링이었고 그리고 아래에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이런 베이직한 미들 부츠거든요. 다리를 전반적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기장감이고 막 thigh-high 부츠처럼 확 올라오는 게 아니어서 좀 덜 무거워 보이고 적당하게 데일리룩으로도 매치하기 좋을 정도의 딱 그런 길이감. 전반적으로 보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laughs> 그리고 가방은 심플한 블랙 컬러의 체인백인데 치마가 좀 알록달록한 느낌인데 가방까지 컬러풀하면 too much하지 않을까 해서 가방은 그냥 깔끔하게 이런 체인백을 메고 나가려고 해요. 자, 이렇게 오늘의 스타일링도 끝! 저는 그럼 작업실로 출근해 보겠습니다. 안녕.
제가 요거 돌 과일 음료수를 막 쟁여놨거든요. 이게 과채 주스니까 당 충전을 좀 가볍게 하기도 좋아 보여가지고 요거를 구매했습니다. 단발머리 하면은 좀 생활할 때 이것저것 좀 가벼운 것도 있고 편하긴 한데 안 좋은 점은 머리를 쉽게 못 묶어요. 이렇게 반묶음까지만 가능하고 머리카락이 좀만 더 길면은 이제 자유롭게 묶을 수 있으니까 좀 중단발까지는 계속 기르려고요. 음. 날씨가 많이 추워져가지고 이제 outer는 좀 자주 더 많이 입게 되는 것 같아요. 역시 옷은 가을 겨울 옷이 진짜 예쁜 것 같아. 제가 오늘 입고 있는 옷은 이 자켓이랑 미니스커트가 하나 세트거든요. 그리고 이 벨트까지, 벨트를 이거 outer 위에다가 허리춤에다가 이렇게 묶어서 좀 더 핏되게 입는, 허리선을 약간 끊어가지고 되게 비율도 좋아 보이게 입을 수 있는 건데 저는 오늘은 좀 가볍게 걸치고 나갈 거라서 이거 벨트는 생략하려고 해요. 이런 좀 세미 정장룩처럼 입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편리하게 코디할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그냥 딱 가을용 자켓으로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이게 막 묵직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물론 겨울에는 입을 수 없겠지만 가을 동안에는 가볍게 입기 괜찮아 보여서 이거를 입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안에는 그냥 기본적인 얇은 질감의 반팔 티를 입어놓았어요. 그리고 신발은 발이 아주 아주 가벼운 이 컨버스의 스니커즈를 신고 있고 위에 이렇게 좀 깔끔하고 약간은 정적이고 이런 포멀한 옷을 입어놓고 나서도 꼭 구두만 신을 필요 없이 이렇게 스니커즈랑 같이 매치하는 것도 되게 잘 어울리죠. 그리고 가방은 이거를 메고 나가볼 건데 제가 오늘 입고 있는 옷이 다 무채색이에요. 칙칙해 보일 수 있는 룩에 쨍한 옐로우 컬러감의 가방을 함께 매치하니까 확실히 룩이 좀 더 생기 있어 보이고, 그리고 이 가방의 이 체인이 은색이기 때문에 저도 오늘 이렇게 실버 컬러, 귀걸이도 실버 컬러, 오늘 이렇게 실버로 싹 통일을 해보았습니다. 이제 이렇게 좀 정장 같은 걸 입으니까 진짜 가을이 확 왔구나가 느껴지네. <laughs> 가을 너무 좋아. 아, 제가 이렇게 오늘 깔끔한 룩을 입어놓으니까 떠오른 건데 지난번에 제 영상에 한 시청자분께서 편하게 입을 수 있지만 그렇다고 막 대충 입은 것 같지는 않은 그런 직장인 룩을 꼭 한번 소개해주세요 라고 했던 게 팍 기억이 나는데, 사실 오늘 같은 이런 룩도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 전혀 대충 입은 것 같지 않은 느낌이죠. 제가 꼭 잊지 않고 여러분의 요청대로 편하게 입을 수 있지만 그렇다고 대충 입은 것 같지 않은 아주 딱 적당한 직장인 코디를 준비해 올게요. 우리 여러분들도 분명히 그 영상을 보고 싶은 게 맞겠죠? 맞겠죠? <laughs> 자, 그러면 오늘의 룩은 여기까지. 오늘도 무사히 잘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
오늘의 커피. 커피 캔을 선물 받아가지고 오늘 먹어봤는데 되게 초코 베이스인 맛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먹고 있는 건 요거. 싱글 오리진. 요걸 먹고 있는데 되게 캔커피여서 먹기도 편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아주 맛이 있습니다. 되게 맥주 먹는 것 같다. <laughs> 오늘의 오오티디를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오랜만에 반팔티를 입어봤어요. 대신에 아래에는 긴 바지. 제가 요즘에는 거의 반팔 긴 바지 또는 긴팔 반바지 딱 요 조합으로 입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우리나라 계절상 이렇게 입을 수 있는 시기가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좀 많이 즐겨 놓으려고 합니다. <laughs> 일단 위에는 제가 패션하울에서도 한번 보여드렸었던 제품인데 카라 반팔 티예요. 제가 원래 그냥 round neck이나 브이넥 티를 좋아했었는데 올가을에는 유독 이렇게 단정한 카라 디테일이 있는 이런 상의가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딱 제가 좋아하는 이런 베이지 톤이 좀 섞여 있는 그런 그린톤이어서 저한테 되게 잘 받지 않나요? <laughs> 아무튼 이 상의를 입고 나갈 거고, 그리고 아래에는 화이트 컬러의 면바지를 입고 나갈 거예요. 약간 이걸 맘핏이라고도 하는데 이 통도 되게 넉넉하게 나와서 활동하기에도 굉장히 편하고 이렇게 핀턱 디테일이 있어서 뭔가 편한 듯 하지만 좀 단정한 느낌이 있죠. 그리고 가방은 오늘 이 가볍게 이런 에코백을 메고 나갈 건데 제가 요즘 또 빠져있는 패턴이 이런 얼룩말 무늬예요. 이걸 좋아하는 이유는 어떤 룩에 걸쳐도 포인트가 확 살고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효과? 이게 가방이 되게 훌렁훌렁하고 가볍고 필요한 소지품을 넣을 수 있는 공간도 되게 깊게 들어가 있어서 그냥 완전 어깨 하나도 안 무겁게 편하게 메고 나가기 괜찮은 얼룩말 무늬 가방이에요. 룩에다가 그냥 매치했을 때 되게 예쁘지 않아요? <laughs> 오늘은 이 로퍼 두 개 중에서 하나 신을 건데 이거는 좀 골드 컬러 베이스. 이 로퍼가 되게 묵직해 보이지만 신었을 때 되게 가볍거든요. 좀 격식 있는 그런 스타일이면서 이렇게 골드 체인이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 아니면 이것도. 이건 좀 더 캐주얼한 느낌. 어, 오늘 룩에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게 되게 비슷해 보이지만 딱 신었을 때는 느낌 차이가 확실하죠? 오늘은 조금 더 캐주얼한, 가볍게 신기 좋아 보이는 이걸로 신고 나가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데일리룩 모음집을 찍는 날에는 나가기 전에 한 이십 분 정도 조금 더 여유롭게 준비하고 촬영을 하는 편인데 찍는 게 생각보다 힘드네요. <laughs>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부지런하게 찍고 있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진짜 좋네. 날씨가 진짜 선선해서 이제는 비니를 써도 되게 덥지도 않고 딱 괜찮더라고요. 올해 첫 비니를 꺼내보았습니다. 딱 가을 컬러에 맞춰서 브라운 컬러로. 자, 오늘도 저의 데일리룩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위에는 이 round neck 형태의 가디건. 이거 그냥 풀어서 입어도 되고 아니면 다 잠궈서 입어도 괜찮은데 오늘은 좀 상의처럼 입으려고 이렇게 잠궈서 깔끔하게 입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가을가을 컬러 브라운 톤의 청바지를 입어보았습니다. 차분하고 분위기 있게 만들어주는 컬러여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바지입니다. 이게 되게 질감이 엄청 보들보들한 느낌이에요. 이게 스웨이드는 아닌데 살짝 스웨이드 느낌이 있을랑말랑한 그런 부드러움? 그리고 이렇게 딱 스트레이트 핏이어서 다리가 좀 예뻐 보이기도 하고요. 신발은 제가 정말 아끼고 애정하는 부츠 중에 하나인데 어머어머, 이 때깔 봐. 이 컬러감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리고 이렇게 번떡번떡 거리는 게 막 부담스럽지 않게 윤광이 도는 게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신발의 포인트는 이렇게 이 라인 있죠? 발 모양 라인. 이것 때문인지 뭔가 발이 보이진 않지만 되게 발이 예뻐 보이는, 코디를 더 멋스럽고 좀 더 완성도 있게 만들어주는 제품인 것 같아서 정말 애정합니다. 정말. 그리고 가방은 뭘 매야 할지 모르겠다면 저는 항상 이런 숄더백을 선택합니다. 오늘 액세서리는 제가 이렇게 귀걸이도 골드, 목걸이도 골드, 이 이음새도 좀 골드로 되어 있고 지퍼도 골드로 되어 있는 걸로 좀 깔을 맞춰봤어요. 완전 군더더기 없이 무난한 데일리룩이죠. 오늘은 작업실에 거의 있을 예정이고 이따가 촬영에 필요한 소품을 사러 가야 하는 일정이 있어서 갇혀 입기보다는 편하면서 활동하기 좋은 이런 데일리룩으로 스타일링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입으니까 너무 좋다. 역시 가을에 옷 입는 게 제일 재밌어요. 여기 밝은 것부터 살짝 다크한 거, 그리고 완전 다크한 브라운, 이런 식으로 브라운 톤을 이것저것 활용해본 룩이에요. 오늘의 데일리 룩은 이렇습니다. 여기까지 올가을의 첫 데일리룩 모음집이었습니다. 점점 쌀쌀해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멋지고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